안녕하십니까. 오늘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행정소송법을 같이 공부하는 여러분들께서 점점 더 열심히 공부하시는 느낌이 저한테까지 전해집니다. 계속 공부를 시작하신 김에 전체적으로 내용들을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은요, 행정소송법상 제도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전혀 익숙한 내용들이 아닙니다. 이 내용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도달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라고요. 행정소송의 소송 요건부터 시작해서 행정소송의 절차상의 제도들을 다 배우고 나서 행정소송의 결과로서 판결이 확정되면 확정 판결의 효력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각각의 내용들이 서로 연결이 되는데요. 앞부분의 내용이 기억날 때 뒷부분을 공부하지 않으면은요, 상호 지지가 안 돼요. 뒷부분을 공부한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을 때 앞부분을 보게 되면 결정적으로 실력 향상의 계기를 놓치게 됩니다. 기억이라는 게 곧 사라지는 비계 같은 거예요. 아치를 만들 때 비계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먼저 돌을 쌓아서 아치를 만들어야 돼요. 우리는 행정법학, 행정쟁송법학이라는 건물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재료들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돌 무더기를 쌓아놓게 되죠. 돌을 쌓아놓아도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생긴 아치가 되는 건 아니죠. 이런 모양으로 안정적으로 구조를 유지하려면은요, 이 무거운 돌을 어느 순간 여기다 올려놓을 수 있습니까? 처음엔 주로 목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얼기설기 이 돌의 무게를 지탱할 만한 틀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거를 비계라고 합니다. 비계, 나는 계단이라는 한자죠. scaffold라고 하는 이 비계를 만들고 나서 여기에 기대서 돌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큰 돌을 여기다 쌓아도 당장은 떨어지지 않잖아요. 이걸 어떻게 사람들이 아래서 받치고 있겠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쌓아 올린 다음에 맨 마지막에 맨 위에 있는 keystone은 맨 마지막에 쌓아 올리는 거죠. 양쪽으로 돌을 쌓아 올린 다음 맨 마지막에 keystone을 눌러놓게 되면 이 돌 자체의 무게 때문에 이 하중이 옆으로 분산되면서 이 벽이 양쪽으로 밀리지 않는 한 아치의 모양이 유지되는 거죠. 그때서부터는 내버려둬도 가운데 있는 이 비계를 제거해도 우리가 전 세계 유적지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단단한 아치의 모양이 남게 되는 겁니다. 이 사이에 비계가 남아있을 때 우리는 건축물 건설을 끝내야 돼요. 공부를 하시다가 재밌는 일이 있다고, 예컨대 동계올림픽이 있다고 해서 열흘씩 놀다가 다시 공부하고 이런 것들은 좀 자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사이에 이 비계가 없어져요. 내용들을 알고 있지 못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쌓아놨었던 것들을 다시 쌓아야 됩니다. 불 끄는 작업에 비유할 수도 있어요. 모든 지역에서 불을 함께 꺼야죠. 산불이 났을 때 얼마나 큽니까? 모든 지역에서 한꺼번에 끄지 않고 이번 주는 여기만 끄고 다음 주는 저기만 끄고 그런 식으로 하나씩 끌 수 있을까요? 계속 불은 번지잖아요. 망각 진행되는 속도는 불이 번지는 속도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내 것이 되지 않은 아직 설익은 지식의 망각 속도는 정말 무시무시해요. 10분이면 날아가고 1시간이면 날아가고 하루가 지나잖아요. 90%가 날아갑니다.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서는 기억이 남아있을 때 끝까지 완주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억을 못하시고 있는 앞쪽 내용이 있을까봐 걱정이 되어서 소송 요건과 절차상 제도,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페이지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왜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해? 라는 생각 하실 텐데요. 반복해서 그 기억이 강화되지 않으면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내용 이해하는 수준이 떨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암기와 이해의 나선형 상승구조, 법학 개론 시간에 제가 학부 첫 시간에, 첫 법학 시간에 배운 내용입니다. 암기를 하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 않고, 이해를 하지 않으면 암기가 되지 않고, 한 민법 총칙을 배우잖아요. 거기에 나와 있는 각 제도들을 외우고 있지 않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채권 총론이 이해가 안 갑니다. 토대가 사라져요. 그리고 이 모두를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채권, 각론, 물권법 이런 지식들을 쌓아나갈 수가 없어요. 암기는 이해를 강화하고 이해는 암기를 강화합니다. 이 전체가 처음부터 쌓아 올릴 수는 없으니까 암기와 이해의 나선형 상승구조, 결국 건축물이 높으로 올라가는 고딕식 성당을 이렇게 아치 구조에 입각해서 높이 올리는 작업이 떠오르는군요. 대성당의 시대는 빨리 찾아와야 될 텐데 저렇게 높이 고딕 성당처럼 실력을 쌓을 수 있는 날이 가급적이면 이번 달 말까지 꼭 여러분들한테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암기와 이해의 나선형 상승구조라는 말씀 전해드렸고요. 빨리 반복합니다. 소송 요건을 배웠어요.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보게 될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소송 요건을 물어볼 거예요. 적법한가. 그리고서 지금은 취소소송의 절차상의 제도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나고 나면 운이 좋다면 오늘 확정 판결의 효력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거기가 행정법학을 이해하는 키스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소송 요건, 대상 요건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이거는 단단한 기초에 해당되는 거고요. 소송 절차상의 제도는 약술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 암기 부담이 커서 그렇지 이걸 이해한다고 해서 전체 구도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지는 않아요. 속도의 차이가 있겠죠. 예를 드는 예화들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그런데 취소소송, 확정 판결의 효력, 기판력, 기속력 연관된 절차로서는 처분사유 추가 변경, 또 위법 판단 기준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행정법학 이해의 중핵, 키스톤이에요. 이게 가운데서 눌러주지 않으면 나중에 비계 빼잖아요. 가운데 keystone이 없으면 다시 안쪽으로 와르르 무너집니다. keystone을 단단히 박아 넣는 작업, 그것은 기속력, 기판력, 처분사유 추가 변경, 그리고 위법사유 판단 기준시 이런 내용들을 공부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취소소송 절차상의 제도를 빨리 넘어갈게요. 절차상의 제도들의 목록입니다. 이병, 참변, 정탐증 확장해서 생각하면 시절추까지 이송, 병합, 참가, 소변경, 집행정지, 직권탐지, 입증책임입니다. 그리고 위법판단 기준시 절차하자의 독자적 위법사유 인정 여부, 그리고 처분사유 추가 변경, 이 중에 시 그리고 추 이 두 가지는 keystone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려요. 절차상 제도들은 대부분 약술로 접하게 되는 암기사항이기 때문에 의, 요건, 절차, 효과, 그리고 절차를 신청, 재판, 불복 이런 틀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암기 단편적인 내용들을 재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떠올라도 내가 이미 머릿속에 짜고 있는 줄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다 끼워 맞추면 돼요.
비상시에는 어떻게 하느냐? 법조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의의 요건, 절차 효과, 신청재판 불복에 끼워 맞춥니다. 이렇게 해도 절반쯤 찹니다. 정말 두서없이 떠오르는 것들을 주섬주섬 적은 사람들하고는 점수 차이 굉장히 커요. 입병, 참변, 정탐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송과 병합을 같이 공부했죠. 이제 오늘부터 공부할 것이 참가, 변경, 정지. 탐지 입증은 워낙 중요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시간이 애매하면 과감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참가로는 제3자의 소송 참가, 그리고 행정청의 소송 참가, 그리고 제3자의 재심 청구라는 것을 곁다리로 함께 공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참가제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재심 청구는 참가제도가 아니에요. 하지만 취소 판결의 형성력이라는 것을 매개로 소송 참가와 재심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변경에서는 소의 종류 변경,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 변경, 기타 민소법상의 소 변경을 인정할 수 있는가, 준용을 인정할 수 있는가, 그런 내용이랑요. 특수문제로서 수익적 행정행위, 예컨대 공장 설립 허가 같은 것을 신청을 했는데 부작위를 하다가 굉장히 거친 말로 옮기자면 여러분들 잠을 깨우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쌩 까다가 법원에 들고 가서 다투고 굉장히 좀 빡빡한 사람인 것 같으니까 오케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했단 말이지. 나는 그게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잘 판단해 보니까 그냥 이렇게 시간이 걸렸을 뿐이야. 그러니까 거부. 당사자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지죠. 부작위가 거부로 이행되었을 때 소변경을 인정할 수 있을까? 이런 특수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 행정소송법이 완전하게 빈틈없이 규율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데요. 거기에 대해서도 변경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정지, 집행정지요. 여기서는 집행정지의 요건이 제일 중요해요. 각 요건을 암기하고 그 요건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사안에 따라 판단하는 것, 그게 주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여기 적어드린 내용들이 집행정지의 요건이에요. 본안소송 계속 중, 처분 등의 존재, 그리고 집행정지의 이익이 있을 것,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슨 공익을 크게 해하지 않고 패소할 것이 명백하지 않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같이 집행정지 부분에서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할 것은 소송 참가예요. 소송 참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약술 포맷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